자, 야구 외길 인생입니다. 우리 추신수 씨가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시절도 있으시다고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봐도 아무래도 마이너리그 생활이 아닐까 싶습니다. 티비를 틀어도 제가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항상 방에만 지냈었어요. 음. 근데 옆에 있는 룸메이트는 항상 나가고 음. 자고 있으면 아침에 안 들어온 날도 있고 룸메이트는.
어.
그렇게 살다 보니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 때문에 너무 외롭더라고요.
음.
그래서 매일매일 잘 때 침대에 있는 베개가 항상 젖어 있었어요.
아.
지금은 마이너리그 생활이 많이 편해졌다고 하긴 하는데 뭐 인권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편해졌다고 하는데 메이저리그는 하루 밥값을 백이십 불을 주는데 마이너리그는 이십 불을 줘요.
어. 음.
그러면
그러니까 뭐 한 뭐 돈, 돈 삼만 원 받는
아, 서운해.
예.
거야. 어.
그러니까 돈 많이 받고 싶고 대우받고 싶으면 빨리 올라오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이십 불로 살아야 되고 저희가 사 일, 사 일, 팔 일을 원정을 집을 떠나니까 백육십 불을 받아요. 음. 그러면 저녁을 사 일 동안 해결하려고 피자 한 판을 시키면 피자가 여덟 조각이잖아요. 음. 그러면 매일 저녁은 피자 두 조각으로 때우는 거예요. 그 피자 한 박스를 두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호텔에 이제 투숙하는 곳에 아침은 뭐 시리얼이나 뭐 팬케이크 이런 거 나오니까 그거 먹고 점심은 야구장 가면 정말 뭐 그 레벨에 따라서 좀 다르기는 해요.
음.
어. 제일 밑에 레벨은 뭐 식빵 두 줄에 뭐 딸기잼, 땅콩잼.
그래.
그래서 땅콩잼도 안 먹어요, 저는.
어, 한 질려가지고.
네, 보면 옛날 생각나니까.
어. 음.
와, 운동선수인데 먹지도 못하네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그래 열심히 하라는
그러니까 에너지를
그러니까 그 인권
얘기야.
잘 먹어야 되는데요.
문제 때문에 예.
영양을 안 챙겨주네.
근데 이제 한 단계 더 올라가잖아요. 식빵 두 줄에 땅콩잼, 딸기잼, 햄 한 팩 있어요.
어, 단백질 생겼다.
아, 거기다, 거기다.
예, 그렇게 이제 조금씩 차별화를 두더라고요.